Hi, welcome to my channel One Page a Day. 안녕하세요. 하루 한 장입니다. 지난 시간에 노인이 이제 미끼도 이렇게 준비하고 낚시를 할 준비를 하면서 The sun was two hours higher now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태양이 뜬 지 두 시간 정도 지났고 and it did not 하면서 끝났는데요. 뒤에 내용 이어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And it did not hurt. 태양이 아프게 하지 않았다. His eyes, 그의 눈을 so much, 매우 to look into the east 했으니까요. 자, 동쪽을 바라보아도 to look into the east, 동쪽을 바라보아도 그렇게 많이 그의 눈을 아프게 하지 않았다. 해가 뜬 지 이제 두 시간 정도 지나서 어, 동쪽을 바라봐도 눈이 그다지, 그 노인의 눈이 그다지 아프지 않았다. There were only three boats in sight now. 자, 오직 세 척만의 배, 고작 세 척의 배만 보였다. In sight now, 지금. And 그리고 they showed. 자, 그 배들이 showed 보였는데 very low, 나지막히 and 그리고 far inshore 했으니까요. 저 멀리 해안선 쪽에서 있는 것이 보였다. All my life. 자, 나의 인생 내내 the early sun, 일찍 뜬 해가 has hurt, 아프게 했지 my eyes, 나의 눈을. He thought, 노인이 생각을 했다. Yet, 그러나 they are still good. 해서 여기 they는 자, 이 노인의 눈을 얘기하는 거겠죠? 자, 눈은 아직은 좋아. In the evening, 저녁에 I can look straight into it 했으니까요. 자, 나는 look 볼 수 있어. straight 마주할 수 있어. 곧바로 볼 수 있어. into it 태양을 without 뭐뭐 없이 getting the blackness 했으니까요. 깜깜해지는 거 없이 어두워지는 거 없이 태양을 곧바로 볼 수 있어. 눈앞이 캄캄해지는 거 없이. It has more force. 자, in the evening. 자, 태양이 has more force. 더 강력한데도 말이야. 더 강렬한데도 in the evening too 했으니까 자, 해가 저녁에 더 강렬한데도 나는 그 태양을 곧바로 마주해서 볼 수 있어. 어, without getting the blackness 했으니까 캄캄해지는 것 없이 어두워지는 것 없이. But 그러나 in the morning 아침에는 it is painful. 자, 햇빛은 참 고통스러워. 아침에 해는 참 고통스러워. Just then, 바로 그때 he saw a man of war bird 했으니까요. 이건 군함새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노인이 군함새를 봤는데 with his long black wings 했으니까요. 이 군함새가 아주 길다란 검은색 날개가 있었고 circling in the sky 했으니까 하늘 위를 어, 계속 선회하고 있었는데 어디 위였냐면 ahead of him 했으니까 노인의 머리 위. 그래서 바로 그때 노인이 군함새 한 마리가 길고 검은 날개를 펼친 채 자, 하늘에서 이렇게 circling 어, 그 노인의 머리 위에서 어, 선회하고 있는 것을 보았다. He made a quick drop 했으니까요. He는 앞에 나와 있는 그 군함도를 가리키거든요. 그래서 군함도가 Made a quick drop. 자, 갑자기 quick 빠르게 drop 하강을 했고 slanted down. 자, 비스듬하게 내려왔다. On his back swept wings 했으니까요. 그 새의 뒤로 swept 젖혀진 날개, 그래서 날개를 뒤로 젖히고 and then 그리고 circled again 했으니까 다시 선회를 했다. 공중을. He's got something. 자, 뭔가 이 새가 뭔가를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즉 저 새가 뭔가를 본 것 같은데 the old man said aloud 했으니까 노인이 말했다, 소리 내서 외쳤다. He is not just looking. 자, 저 새가 단지 그냥 just looking 둘러보고 있는 것만은 아니야. He rowed slowly. 자, 노인이 천천히 노를 저었고 and steadily 했으니까 천천히 and 꾸준히 계속해서 노를 저었고 towards 어디를 향해서 the place where 어떤 장소를 향해서 꾸준하게 노를 저어갔냐면 the bird was circling 했으니까 그 새가 계속해서 선회하고 있는 곳, 자, 새가 계속 날고 있는 곳에 천천히 배를 노를 저어서 갔다. He did not hurry. 노인은 서둘지 않았다. And 그리고 he kept. 자, 요, 노인은 유지시켰다. His lines 했으니까요. 그의 낚싯줄이 straight up and down 했으니까요. 자, 곧바로 위아래로 잘 서 있게 유지를 했다. But 그러나 he crowded. 자, 노인이 밀고 들어갔다, 밀어 넣었다. The current 그 해류로 a little 조금씩 so that he would still fish correctly 했으니까요. 자, 그가 여전히 고기잡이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 though faster than he would have fished if he was not trying to use the bird 했으니까요. 자, 비록 fast, faster than 빨랐지만 뭐보다 he would have fished 했으니까요. 어, 그가 낚시를 하는 것보다 어떻게 if he was not trying to use the bird. 자, 그 노인이 새를 이용하지 않고 낚시를 하는 것보다는 속도가 빨랐지만 그 노인이 어, 그 해류로 자신의 배를 어, 밀어 넣었다, 밀고 들어갔다. The bird went higher. 자, 그 새가 높이 날았다. In the air, 하늘로 and 그리고 circled again. 자, 다시 선회했고 his wings motionless 했으니까요. 그 새의 날개는요, 어, 움직임이 없었다. Then 그때 he dove suddenly. 자, 그 새가 갑자기 어, 하강을 했고 and the old man saw. 자, 노인이 봤다. Flying fish 했으니까 날치겠죠? 그래서 노인이 봤는데 flying fish가 spurt out 했으니까요. 자, 갑자기 뿜어져 나오는 거, 솟구쳐 나오는 것을 봤다. Spurt out, 어디로부터 솟구쳐 나왔냐? Of the water, 물로부터, 바다로부터. And 그리고 sail, 자, 미끄러져 나가는 걸 봤는데 desperately, 절박하게 over the surface 했으니까요. 수면 위를, 그 바닷물 위를 desperately, 필사적으로 날아가는 것을 보았다. 미끄러져 가는 것을 보았다.
Dolphin. 자, 돌고래다. The old man said aloud. 자, 노인이 aloud 외쳤다. Big dolphin. 자, 아주 큰 돌고래야. He shipped his oars 했으니까요. 자, 그 노인이 노를 저었고 and brought a small line from under the bow 했으니까요. 가져왔다. 작은 낚시, 낚싯줄을 from under the bow 했으니까 자, 이건 뱃머리겠죠? 뱃머리 아래에서 낚싯줄을 가져왔다. He had a wire leader라고 했는데요. Wire leader 찾아보니까 이거는 철사 목줄이라고 하는데요. 낚싯바늘을 매어서 낚싯줄을 연결하는 줄을 그 wire leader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it had a wire leader 했으니까 자, 거기에는 wire leader 즉 철사 목줄과 and a medium sized hook 했으니까요. 중간 크기 정도의 낚시 바늘 갈고리가 있었고 and 그리고 he baited it 했으니까요. 자, 노인이 자, 거기에다가 그 낚시 바늘에다가 baited가 지금 동사로 쓰였으니까 미끼를 끼웠고 자, with one of the sardines 했으니까요. 자, 그 정어리 중에 한 마리를 미끼로 그 어, 낚싯바늘에 끼웠다. He let it go over 했으니까요. 노인이 let it go. 자, 그거를 let it go over 놨는데 어디로 던져놨냐면 the side 했으니까요. 자, 그 배 옆에 던져놨고 and then made it 했으니까요. 자, 그것을 fast는 여기서도 단단하게 단단하게 고정시켰다. To a ring bolt 했으니까 자, 링 모양의 볼트, 고리 모양의 볼트에 in the stern 했으니까요. 이번에는 어, 선미, 즉 배 뒷부분에 Then he baited another line 했으니까요. 그리고 나서 노인이 bait가 또 동사로 쓰였으니까 자, 미끼를 꿰어놨는데 another line 했으니까 또 다른 낚싯줄에 자, 추가로 미끼를 또 꿰어놨고 and then left it. 자, 그것을 놨다. 그 미끼, 미끼를 또 꿰인 그 낚싯줄을 놔뒀는데 coiled 했으니까요. 돌돌 말아가지고 in the shade of the bow 했으니까 자, 이번에는 뱃머리겠죠. 뱃머리 그늘질, 그늘진 곳, shade라고 했으니까요. 뱃머리 그늘진 곳에 돌돌 말아서 어, 놔뒀다. He went back. 자, 노인은 went back. 다시 돌아갔다. To rowing 했으니까요. 노 젓는 것으로 다시 돌아갔고 and to watching. 자, 다시 지켜봤다. The long-winged black bird 했으니까요. 자, 긴 날개의 그 검은 새를. 근데 그 새가 who was working. 자, 이제 working. 새가 일을 하고 있는 거니까 새가 먹이를 찾고 있는 중이었겠죠. 자, 먹이를 찾고 있는 이제 그 새를 바라봤고 low over the water 했으니까 그 새는 자, 물 위에 낮게 날고 있었다. 그래서 나, 물 위에 수면 가까이에서 먹이를 찾으면서 낮게 날고 있는 날개가 긴 검은 새를 이제 노인이 다시 어, 노를 저으면서 watching 지켜봤다.
As 뭐뭐 하는 동안 he watched, 노인이 바라보는 동안 the bird dipped again 했으니까요. 그 새가 다시 하강을 했고 내려왔고 slanting his wings 했으니까요. 그 날개를 기울이면서 for the dive, 하강하기 위해서, 내려오기 위해서 and then 그리고 swinging 했으니까요. 흔드는 건데요. 이제 푸드덕 거리는 거겠죠. 이 them은요 날개고요. 그리고 나서 어, 푸드덕 거렸다, 흔들었다, 날개들을 wildly and ineffectually. 자, 거칠게 그리고 헛되게 흔드는 것을 봤, 봤다. As he followed the flying fish. 자, 그 새가 쫓으면서 the flying fish, 그 날치를. The old man could see the slight bulge in the water. 자, 노인은 어, could see, 볼 수 있었다. The slight bulge 하면은요, slight 하면은 살짝, bulge 하면은 명사로 쓰였으니까 지금 뭔가 불룩하게 튀어나와 있는 것을 저희가 bulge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노인은 봤다. 살짝 불룩하게 올라온 것을 in the water, 물이. 근데 그 bulge는 that the, the big dolphin raised 했으니까요. 자, 그 큰 돌고래가 들어 올리는 살짝 올라온 부분을 봤다. As they follow the escaping fish 했으니까요. 여기서 보이는 이 they는 그 돌고래들이겠죠? 돌고래들이 followed, 쫓으면서 the escaping fish 했으니까 탈출하려는, 도망가려는 물고기를 쫓으면서 만드는 그 돌고래가 만드는 물속에서 불룩하게 살짝 올라온 곳을 노인은 볼 수 있었다. The dolphin were cutting through the water. 자, 돌고래가 were cutting through the water. 물을 cutting through, 가르고 있었다. Below, 아래에서 the flight of the fish 했으니까요. 자, 그 날아가는 날치의 그 아래쪽에서, 그 물고기 아래쪽에서 물살을 가르고 있었고 and would be in the water. 자, 물속에 있고자 했다. Driving at speed, 속도를 내면서 when the fish dropped 했으니까 그 날치가 그 물고기가 떨어질 때 바로 그 자리, 그 자리에 물속에 돌고래가 있고자 했다. It is a big school of dolphin. 그래서 또 school이라는 단어가 나왔죠. 자, 이건 정말 엄청난 돌고래 떼구나 라고 he thought. 노인이 생각을 했다. They are widespread. 돌고래들이 널리 퍼져 있고 and the flying fish has a little chance. 자, 날치가 have a little chance. 자, 기회가 거의 없네. 아무래도 가망이 없네. The bird has no chance. 그래서 새도 has no chance. 새도 기회가 없네. The flying fish are too big. 자, 날치는 are too big. 너무 커. For him 했으니까 for him은 새를 가리키는 거겠죠. 날치는 새에게는 너무 커. And 그리고 they go too fast 했으니까요. 날치들은 너무 빨라.
He watched. 노인은 봤다. The flying fish. 자, 목적어인 날치가 burst out. 자, 불쑥불쑥 튀어 올라오는 것을 out again and again 했으니까요. 자, 여러 번 거듭해서. And 그리고 the ineffectual movement of the bird 했으니까요. 자, 의미 없는 무의미한 헛된 움직임도 봤다. Of the bird. 그 새의. That school has gotten away from me 했으니까요. That school은 앞에 나왔던 돌고래 떼를 가리키겠죠? 그래서 돌고래 떼가 has gotten away from me. 나로부터 멀어지고 있군. He thought. 노인의 생각을 했다. They are moving out. 자, 그 돌고래 떼가 moving out too fast. 빠르게 움직이고 있어. And too far. 멀리 움직이고 있어. 그래서 그 돌고래 떼가 너무 빠르게 이동하고 있고 너무 멀리까지 가버렸어. But 그러나 하지만 perhaps 아마도 또는 어쩌면 I will pick up. 내가 will pick up. 자, 뭔가를 pick up 할 수 있지 않을까? 자, 건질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오늘의 장이 또 끝났네요. 자, 다음에 어떤 내용이 이어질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 골라본 이번 장의 useful expression은요, ineffectual이라는 단어를 한번 골라봤거든요. 앞장에는 ineffectually 해서 부사로 나왔고, 지금은 ineffectual에서 ineffectual movement 해서 형용사로 나왔는데요. 형용사로 정리를 해보면 무능한, 무력한, 효과가 없는, 헛된 이런 뜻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면 He has proven to be totally ineffectual as a leader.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들면 자, 그는 지도자로서 완전히 무능하다는 것이 드러났다. 이렇게 문장 만들어 볼 수 있거든요. He has proven to be totally ineffectual as a leader. He has proven to be totally ineffectual as a leader. 자, 이런 식으로 문장 만들어 볼 수 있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음 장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뒤에서 이어질 음성 파일도 꼭 한번 들어보시면서 다시 한번 오늘의 장 복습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The Old Man and the Sea with one page a day, the thirteenth page, hurt his eyes so much to look into the east. There were only three boats in sight now, and they showed very low and far inshore. All my life the early sun has hurt my eyes, he thought. Yet they are still good. In the evening I can look straight into it without getting the blackness. It has more force in the evening too, but in the morning it is painful. Just then he saw a man-of-war bird with his long black wings circling in the sky ahead of him. He made a quick drop, slanting down on his back swept wings, and then circled again. He's got something, the old man said aloud. He's not just looking.
He rowed slowly and steadily toward where the bird was circling. He did not hurry, and he kept his line straight up and down. But he crowded the current a little, so that he was still fishing correctly, though faster than he would have fished if he was not trying to use the bird. The bird went higher in the air and circled again, his wings motionless. Then he dove suddenly, and the old man saw flying fish spurt out of the water and sail desperately over the surface. "Dolphin," the old man said aloud. "Big dolphin." He shipped his oars and brought a small line from under the bow. It had a wire leader and a medium-sized hook, and he baited it with one of the sardines. He let it go over the side and then made it fast to a ring bolt in the stern. Then he baited another line and left it coiled in the shade of the bow. He went back to rowing and to watching the long-winged black bird who was working, now, low over the water. As he watched, the bird dipped again, slanting his wings for the dive, and then swinging them wildly and ineffectually as he followed the flying fish. The old man could see the slight bulge in the water that the big dolphin raised as they followed the escaping fish. The dolphin were cutting through the water below the flight of the fish and would be in the water, driving at speed, when the fish dropped. "It is a big school of dolphin," he thought. "They are widespread, and the flying fish have little chance. The bird has no chance. The flying fish are too big for him, and they go too fast." He watched the flying fish burst out again and again, and the ineffectual movements of the bird. "That school has gotten away from me," he thought. "They are moving out too fast and too far, but perhaps I will pick up." This is the end of the page. If you are curious about the next page, hit the like and subscribe. Thank you so much for being with One Page a Day. Bye.